마음도 쉽게 빨고 널어 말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세제를 넣어 때도 빼고 섬유유연제를 넣어 향기도 난다면, 그렇게 마음이란 것이 쉬운 것이라면 이제는 두 번 다시 그 어떤 비관도 없이 세상의 모든 좌절을 마주할 수 있기를. 별일 아닌 듯이 고요한 듯이 맑은 웃음을 떠올리고 맑은 문장을 떠올리고 맑은 마음을 떠올리고.
순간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찰나를 보듬어 존중하는 것. 사랑은 사랑 자체로 사랑스럽기 때문에. 꽃이 아니어도 그 무엇이어도 좋다는 초록빛 기도.